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. 여기야!
여기야.
완벽. 재장전 중. 잠재웠다. 앞쪽 정찰 중. 날아볼까? 여기 총 발견.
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놓쳤다.
여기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 조심해. 잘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, 깜짝아. 휴! 미니맵 보다가 저기 깜짝 놀랐네.
재장전 중. 시야 확보 중.
어, 뭐야? 어?
궁극 찾았어. 준비 완료. 내가 처리하지. 재장전 중. 날아볼까?
없잖아, 여기. 어. 아, 야, 야, 누가 이거 좀 뚫어줘라.
표시했다.
<laughs> 야, 누가 좀 뚫어줘라.
여기야.
<laughs>
여기 조심해.
안 돼.
지나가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, 가짜 순간이동.
혹시 삥 한 번만 날려주실?
스파이크 확보했다.
오! 도와줘! 오, 도와줘!
간 스파이크 설 충전이 필요해. 앞쪽 정찰 중. 충격 화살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런. 막을 수 있겠는데?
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깔끔. 나이스다.
클러치.
앞쪽 정찰 중.
여기야. A 지점 적 발견. 여기야. A에서 적 발견.
뭐야, 얘? 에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러분, 여기, 여기, 여기 스파이크!
앞쪽을 정찰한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뭐야. 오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, last, last.
A.
어, 나이스.
B에서 적 발견.
여기야.
잘 싸웠어.
조용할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어. 으아, 안 돼.
공격팀 승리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 아슬아슬했어.
휴.
파이크 설치. 시야 확보 중.
적 처치.
어우.
그물을 투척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덤으로 보내버려. 끌어당긴다.
B의 적 발견.
헛, 헛, 헛.
앞쪽 정찰 중.
헛, 헛, 헛.
앞쪽 정찰 중.
어, 과감하게?
놈들이 저기 있다.
어우, 다섯 명 다 있는데요, 선생님? 아, 아유.
십 초 남았습니다.
인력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았고.
어?
스파이크 설치.
큰일 났는데, 이거? 오, 온다!
카메라 작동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 기다려.
아.
자, 가자. 시간 없다고. 움직이자.
앞쪽 정찰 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드론 출격.
잡았다. 이런 내 카메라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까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화살 거리가 안 맞았어.
드론 간다. 적을 발견했다. 표시.
B의 적 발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어디 갔어? 그래도?
공수 교대.
뭐야?
장전 중.
왜 저기 있어? 아니, 우리 요루 스파이크였어? 충격 화살로 밀어내야겠는데? 아, 뭐야, 이거? 아, 문 닫았어. 아, 졌다. <laughs> 여러분, 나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거든? 야, 이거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깨볼래요? 깨볼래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재장전.
지역 시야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스파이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장전 중.
여기 조심해. 날아볼까?
어, 진짜 뒤에서 오네?
아직 준비 중이야.
뭐야, 왜 거기 봐?
재장전 중.
아직 준비 중이야. 앞쪽을 정찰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뭐해? 뭐야? 아, 안 돼! 클로브는 왜 나 바라보고 있는 거야?
재장전 중.
아니, 왜 나 따라오는 거야? <laughs> 이상한 사람이다. 야, 이거 낌새가 무조건 이상하다, 이거.
할 거다.
명중이군.
더 잘 숨었어야지.
드론 간다.
볼 수 없을걸? 연막
조용할 거다. 스파이크 설치.
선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비지점 적.
여기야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저리 비켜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휴. 한 라운드 따냈다, 그래도. <laughs>
공수
앞쪽을 정찰한다.
와, 잠깐만. 어우, 다행이다.
충격 화살.
실수할 뻔했네.
쑥이라도 여기야. 여. 재장전 중.
B
아, 까비.
재장전 중.
지점에 떨어졌.
앞쪽 정찰 중. 여기야. 비밀은 없다. 드론 출격. 적 표시 완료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런. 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팬텀이야, 어차피. 어휴, 자기 픽 뭐야?
<laughs>
적 사살. 궁극기 준비 완료. 앞쪽을 정찰한다.
더 잘 숨었어야지.
날아볼까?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후.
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.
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네오님은 왜 이렇게, 어, 왜 이렇게 칭찬을 잘해주냐? <laughs>
적을 발견했다.
하나, 둘, 셋, 넷. 레이나가 어디 갔지? 어야, 뭐야, 이거.
처치 완료.
왜 이겨, 이거. <laughs> 레전드네. 왜 안 오지?
스파이크 설치.
예? 아이, 뭐야. <laughs> 일부러 기다린 건가? 어, 나이스. 잘했다. 어, 바인드 떴다. 케이오 해봐? 파편탄 하나 믿고 가는 거거든요? 네, 일단 해보자.
한번 해보자고.
해봅시다. 아까 또 나오면 또 한다고 했었으니까.
적 센서가 작동했다. A의 적 다수 발견. 잡았어. 문제 해결. A의 스파이크다.
수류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어, 일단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.
섬광탄! 섬광탄이다! 목표 제거! 나이프 투척! 세명 제압!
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의 스파이크다.
네오님 마무리해줘!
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어, 잠깐만, 비상인데? 저지 들고 온다! 호호호호! 나이스! 오유! 오!
십 초 남았습니다.
섬광탄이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프 투척! 한 명 제압!
호호호! 뺨!
어이, 나 열받았거든. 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적을 제압한다! 두 명 제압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 발사!
어이!
사령관을 제 누구도 없다.
으아!
궁극기 준비 완료. 섬광탄!
아!
안 돼! <laughs> 아, 미안해요. 내가 이거, 이, 몰라, 이거.
공수 교대.
<laughs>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타이밍을 어떻게 재야 될까?
파편탄이다. 나이프 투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명지.
와, 막았다!
생각해보면 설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말이야.
매치 포인트.
걔네가 뭘 할지 생각하느라
오, 짜릿한데?
추억 너무
스파이크 설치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어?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압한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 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. 궁극기 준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믿어, 나 믿어, 나 믿어.
수류탄 발사.
아, 아.
준비 중이다.
페이크야, 페이크. 와, 나이스! 휴!
공격팀 승리.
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겠지.
어우!
Game over.
어, 페이크인 거 알았는데도 의심이 들어가지고 나왔는데, 어, 이겼다.
나이프 투척.
어휴, 어우, 심장 떨려서 못하겠어. 나 그냥 소바 할래. 오!
누구도 내 눈을.
사이퍼 해야겠는데? 보자.
여기가 좋겠군.
이렇게 하고, 이게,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어, 이렇게 해주고,
이건 여기에.
이렇게 하면, 오케이, 됐다.
조심하라. 감, 감옥 들켰어.
아, 잠깐만! 아야, 뭐야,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은 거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셋이다.
어, 어, 개피.
개운하네.
나이스! 잘했다. 아까 여기 뭐 되던데. 어, 어.
저건 저기에.
이거에,
이건 여기에.
이건 여기에.
여기가 좋겠군. 카메라 꺼졌어. 도와줘. 감, 감옥 작동. 찾았다. 자, 한놈 걸렸군.
어, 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. 어, 개코 할만하지 않나, 로터스? 새로운 시도 한번 해보자.
친구들이 왔다고. 지원봇 설치 중.
아, 주우러 가야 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내가 왔어. 쓸어버려 폭파봇! 아직 주...
아, 까비. 아! <laughs> 데미지 진짜 약한데? <laughs> 야, 이 생각보다 약하네. 내가 맞았을 때 이 정도 아니었는데. <laughs> 아, 아, 아쉬워해야 될 수준도 아닌데, 이 정도면.
재장전 중.
충격 화살로 생각하면. 홀리 몰리 뭐야. <laughs>
기절봇 출동! 없다! 기절봇이 당했다. 누가 좀 도와줘. 쓸어버려 폭파봇!
재미있었어?
으아!
잘가. 여기 있네 내 친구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잡았다. 요동봇 집 가서 맛 좀 보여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지원봇 파이팅! 지원봇이 쓰러졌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 잡았다. 이제 됐어?
와, 뭐야, 이거!
좋아, 가자!
이게 뭐야!
수 교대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! <laughs>
잘했어, 개코. 너희들도 아주 잘했어.
야, 이게 뭐야! 야, 이게 뭐야! 야, 내 첫, 내 첫 개코 에이스가 이렇게 추할 리 없어. <laughs>
가서 찾아 친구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로 해체하러 가!
아군이
와이!
가라 폭파봇!
점프하면서 쏘면? 어, 왜 저기로 떨어지냐?
재장전 중.
어휴, 마무리. 아니, 이거 왜 이겨?
수비팀 승리.
더 싸우고 싶다고?
<laughs>
스파이크 설치! 충격 화살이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와! 아, 마이크 쳤어. 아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<laughs> 오, 다행이다. 이 개코 몰리였으면 안 됐다. <laughs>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지역시야 확보.
테스트 한번 해보고. 아, 안쪽이다.
충격 화살. 처리했다. 궁극기 준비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와, 안 돼.
앞쪽 정찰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물여덟 발? 오딘 스물여덟 발로 되나? 아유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아이고.
수비팀 승리.